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원장 안홍식입니다. 오늘은 약 대신 천연 성분으로 먹어볼 수 있는 소화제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뭐 스트레스 많이 받고 바쁜 일상으로 인해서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거기에 도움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팥. 팥은 성질이 차가워서 소화가 안 될 때 위장으로 올리는 열을 식혀줍니다. 또한 팥에 함유된 비타민 비 원은 위산이 높아지는 것을 낮춰주고 탄수화물의 소화를 도와줍니다. 호박죽. 호박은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호박 속 천연 당분은 위를 보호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무. 무는 디아스티제라는 소화 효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밀, 보리, 메밀 등으로 만든 음식을 소화시키는데 효능이 탁월하고 껍질에 소화효소가 풍부하므로 통째로 갈아 먹는 것도 추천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인들은 무를 이용한 반찬들이 많죠. 양파. 양파는 겨울철 차가워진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소화가 안 되거나 헛배가 부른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양파 특유의 매운맛과 자극적인 향은 위염을 일으킬 수 있는 헬리코박터균의 성장을 막아 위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 마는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하고 원기를 회복하는데 좋아서 천연소화제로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에 함유된 끈적끈적한 질감의 뮤신이라는 성분은 단백질의 흡수를 돕고 위벽을 보호합니다. 새우젓. 새우젓에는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곁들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보쌈 등을 먹을 때 활용하기도 합니다. 생강차. 생강차는 겨울철 차가워진 몸속을 따뜻하게 해주어서 소화를 돕는 데 탁월합니다. 생강은 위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소화액의 분비를 자극하고 맵고 알싸한 성분이 살균작용까지 해서 식중독을 막아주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생강 껍질은 차가운 성질이 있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하려는 효과를 얻으려면 껍질을 제거하고 먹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소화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만성 위염과 위궤양 같은 위장질환에도 좋은 채소입니다. 몸이 차가워 소화 기능이 떨어졌을 때 갈아서 즙을 내어 마시거나 죽을 만들어 먹으면 따뜻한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실청. 매실청에는 유기산 성분이 많아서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뭐 여름철에 배탈, 설사를 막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찹쌀. 찹쌀은 소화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소음인 체질의 위장병 환자들에게 좋은데 볶아서 먹으면 설사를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이고 죽을 써서 먹으면 위를 편하게 하고 복통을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 사과 한 개에는 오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는데 장을 자극해 변비나 설사, 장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사과의 펙틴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장 운동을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위액을 분비시켜 과식했을 때 먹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배변 활동이 적은 밤보다는 아침에 먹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양배추. 양배추는 위 점막을 강화하고 손상된 위를 재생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날것으로 먹어도 좋지만 수분이 많기 때문에 즙을 내 물처럼 꾸준히 마시면 소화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